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공연중심어울림협동조합 대표 허동구입니다. 상인의 소리 전통시장 버팀목 상인들의 전통시장 소개를 하는 컨텐츠로 영상을 제작을 할 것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와룡시장 윤선주 회장님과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이 자리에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대구의 우수시장도 상당히 많은데 와룡시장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한다 그러니까 많이 긴장도 되고 떨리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선주 회장님께서는 지금 다니면 10년 넘으신 걸로 제가 아는데, 상인으로 있은 지가 벌써 20년
저는 이 시장 오기 전에부터 영업에 들어가서 지금 장사한 지는 원래 42년 차입니다.
전 인생을 다 여기에 몸을 담으셨네요.
네네. 제가 30대 중반에 와룡시장에 왔는데 벌써 60대 초반이 됐으니까 아마 이 젊음을 와룡시장에서 다 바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와룡시장은 지금 형성되는 지는 한 28년 정도 됐고요.
아, 예.
주말 활동을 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상인과 주민이 함께하는 주말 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좀 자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년에 스타훈장을 사실 수여를 하셨습니다.
예, 예.
전통시장 상인이 70만 명의 훌륭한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모두 또 배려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제가 그 큰 상을 받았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앞으로 좀 더 잘하고 전통시장 맥을 이어가라 하는 뜻에서 주는 걸로 알고 전통시장 열심히 잘 이뤄내겠습니다.
네.
우리 시장의 또 컨센스를 얘기를 하자면은 인근의 성서산업단지와 계명대학교, 계명문화대, 방통통대가 위치하고 있어서 외국인 근로자들과 유학생들이 많이 거주하고 시장 전체의 주말에는 30% 이상이 외국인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의 자랑거리라 그러면은 16개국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시장을 많이 방문해 주시고 찾아주시고 외국인 점포를 가진 상인들도 약 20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대구의 국제시장을 위상을 높이고 싶습니다.
아, 그러네요. 저도 그건 잘 몰랐었는데, 다문화 가족이 그만큼 많고, 다문화 근로자가 많다는 증거가 될 것 같은데, 성서공단에 위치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사료됩니다.
네.
저희가 그 시장을 많이 다녀보면은, 다문화, 그러니까 외국인 상점가들이 크게 많지가 않거든, 사실요.
네네.
그래, 지금 16개국 20여 개 상점이라 그랬는데, 그러면 동남아도 있지만은 또 동남아 유럽은 혹시 있습니까?
유럽 쪽에도 지금 한 군데가 들어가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어우,
그리고 전체적인 거는 그의 동남아 쪽이 많습니다.
전체는 동남아가 많고, 아, 그러면은 말 그대로 글로벌이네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이제 유럽까지 진출을 하셨는데, 글로벌 주말 행사는 그럼 어떤 걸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까?
네네. 우리 시장은 2016년도에 계명문화대회하고 산학협약을 해서 매대 10개를 저희들이 지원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매대 10개를 10개의 외국인들과 세계의 막 축제라 하는 슬로건을 걸고 먹거리 마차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는 우리가 다양한 국가들의 자기 나라의 음식과 자기 나라의 상품, 전통시장의 체험과 벼룩시장, 글로벌 마차거리, 경품 및 룰렛 행사 같은 걸 다양한 프로그램을 장터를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조금 위축되는 것도 있지만 매년 봄, 가을 매월 둘째, 넷째 토요일에 상인들과 우리 글로벌 행사를 하는 매대 행사를 하면서 서로 상생하고 글로벌 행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저라도 보니까 그 현수막에도 문광영 시장 2차 선정이라는 문구를 봤습니다.
네네.
문광영 시장이라는 건 또 어떠한 것이며 1차와 2차의 차이점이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2019년도에 대구의 유일하게 전통시장 중에서 문광영 사업을 선정을 받았습니다.
아, 예, 예.
선정을 받아서 규모액은 약 10억 정도 됐고요.
맞네요.
예, 전통시장 상인과 주민 말 그대로 문화가 공존하고 상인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들어 할 생각에서 됐고요.
예. 네. 음,
원래 또 2단계로 또 유일하게 같이 연계를 돼서 원래 또 문광영 사업을 다시 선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1차에 못했던 문광산업을 2차에서 더 보완해갖고 주민과 그리고 또 우리 글로벌 시장에 걸맞게 문화를 연구를 해갖고 쭉 같이 이어나갈 것입니다.
어, 네. 대단하십니다. 이게 문광영 시장이라는 게 쉽지 않은 사업인데도 불구하고 그 1차를 거쳐 2차까지 벌써 선정이 되고 준비를 하셨는 것 같은데, 와룡시장을 운영하면서 좀 힘들거나 어려운 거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뭐 어떤 게 더 필요한 어떤 그런 말씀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시장의 현대화 공사가 된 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케이트가 많이 노후돼서 보수권이 사실 시장에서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큽니다.
시설 노후.
사실 이걸 뭐 구청에서 지자체에서 또 많이 지원도 해주시지만은 모든 사업에 또 우리가 보수를 하게 되면은 건물주와 상인들한테 동의와 서명을 다 받아야 된다 하는 사실 이런 애로사항도
아, 예, 시설 보수하는데도 동의를 받아야 됩니까?
네네, 다 받아야 되고 요즘은 지자체에서도 지원하는 것도 목적이지만은 건물주한테 무조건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아,
요것도 사실 애로사항이 저희들한테 많고요. 지자체에서 각 시장마다 전통시장의 비가림의 현상도 많이 해주셨는데 요게 해마다 노후가 되다 보니까 보수권에 사실은 상인들한테 10% 자부담이라 하는 너무나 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노후권에 보수를 해준다 그러면은 경제적 부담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지원을 전체적으로 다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아, 100%. 예.
네네.
보통 우리가 수선충당금을 많이 준비를 하는데, 그 수선충당금은 상인회에서 어떻게 조금씩 뭐 적립하는 게 있습니까?
사실 자발적인 거는 이제 보수 우리가 유지비를 해서 회원들한테 10,000원을 충당을 받았고요. 사실 시장을 이렇게 이어가려 그러니까 상인의 사무실에 유지라든가 또 전체적인 보수, 급한 긴급 보수 같은 것도 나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회원은 130여 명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회비로 갖고는 충당하기가 사실 너무나 힘듭니다. 상인의 힘으로 꾸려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이 부분이 많이 지금 고민이 되고, 또 해마다 비가 오고 보수를 하게 되니까 10% 자부담이 너무 힘이 들어서 막 그냥 견딜 경우도 사실 좀 있습니다.
음, 아, 그래. 그래, 결국 이제 이러한 게 지자체에서 좀 더 적극적이고 방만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데, 이게 뭐 법령 때문에 뭐 10% 자부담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그런데, 이런 거는 앞으로 좀 더 지자체 협의하고 다른 지원 자금을 이용해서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회장님이 생각하기로 여기 와룡시장 앞으로의 방향성은 지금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가실는지.
지금 전체적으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전통시장이 많이 위축돼가 있지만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2019년도에 우리가 문광영 사업을 1단계를 받아갖고 잘 마무리를 했고, 원래 또 재차 선정이 돼서 2단계는 좀 더 현실적이고 상인하고 고객들의 피부로 느끼면서 가름할 수 있는데, 그런데 눈을 확 띄게 사업을 사실 이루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지난번 2년 동안은 처음 접해보는 문화사업이다 보니까 사실 조금 두서도 없고 결과물이 크게 많지는 않았지만 이번 두 번째 2단계는 좀 더 보완성을 갖고 상인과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업성을 이루고 싶고요.
네.
예를 들면은 작년에 저희들 스마트 사업 공모에 저희들이 유일하게 대구에서 와룡시장이 선정이 됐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약 50점포의 지원을 받고 무상 지원을 다 받았거든요. 그런데 올해도 체계적으로 이제 상인들이 신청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스마트 시장을 전부 거듭나고 싶습니다.
음. 아유, 뭐 노력도 많이 하시고 지금 벌써 130개 점포에서 50개 점포가 벌써 1차적으로 지원을 받았다니까 원래 받으시면은 거의 한 7, 80% 이상 지원이 되는 것 같은데, 전통시장에 보면 아직 그 온라인 시스템이라든지 결제 시스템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다, 낙후되어 있다 그러는데, 와룡시장은 거기에 걸맞지 않고 굉장히 앞서 나가는 진짜 글로벌 시장으로서의 면모를 지금 갖추고 있는 듯 합니다. 그 뭐 다 회장님의 노력이신데, 결국 시장은 상인이 주인이고 누구를 위해서 이 상인이 장사를 해야 되는지는 잘 아시잖아요.
네네.
고객이 있어야 되겠죠, 그지?
그럼요.
자, 회장님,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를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고객 여러분과 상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룡시장을 아껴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지역 주민들께서 시청해 주신다 그러면은 우리 와룡시장을 앞으로도 좀 더 애착심 있게 가까이 다가와 주셨으면 합니다. 전국에 전통시장이 상당히 많지만은 한번 다녀가신 고객들이 재차 찾아주시는 시장으로 꾸준히 만들 계획입니다. 늘 지역 주민과 함께하고 더불어하고 잘 살아가는 달서구의 최고 시장, 대구의 으뜸시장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역 주민 여러분, 늘 와룡시장 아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한테 좋은 얘기, 때로는 채찍질 해주신 우리 상인 여러분, 임원진들께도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와룡시장 화이팅할 수 있도록 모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좋은 말씀과 앞으로 방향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대구 달서구에 있는 와룡시장의 미래가 밝을 것이라 사료됩니다. 자, 와룡시장 화이팅!
The girls and the boys, come on. The boys and the girls, come on. The girls and the boys, come on. And shake your body, get the party going on. The girls and the boys, come on. The boys and the girls, come on.